여기 내릴까요? 네. 여기 세탁 세제가 여러 가지 있는데, 세탁 세제.
네. 세탁 세제가?
예. 지금 옆에 또 약간 큰 세제도 있잖아요.
왼 오른쪽에 있는 거는 식기세척기 세제고, 네, 여기는 전부 다 그거예요.
이거요?
이거는 사실 제가 원래 타블렛형으로 사려고 했는데 남편이 마트에서 큰 걸 사온 거예요.
네. 아, 너무 큰 거 샀다. 뭔가 했네. 세탁 세제인가 했네.
그죠? 근데 여기에 저희가 이걸 넣으면서 얘가 흘렀는데,
공간은 되게 좀 애매하긴 하네.
짱구를 빌려봤지만 최선이었어요, 이게.
네. 나름. 하지만 건조기가 들어오긴 해야 되는데.
아, 맞아요.
아.
네, 엄두가 안 나서. 그건 미니 섬세한제.
근데 좀 오래됐거든요.
네. 걔는 거의 안 쓴다고 <laughs> 보시면 돼요.
안 쓰죠?
네, 안 쓰고 그냥 데코용으로 그냥 뒀어요.
버릴게요. 데코?
데코라긴 뭐하고 그냥.
여기에요? 그럼 버리고 오세요.
네.
구연산 집에 많은데 잘 쓰시나요?
네.
언제 쓰세요?
이번에 새로 또 사가지고 아마 이 킬로그램인가 삼 킬로그램인가 있을 거예요.
네.
뭐야, 밑에 여기 싱크대 청소할 때도 쓰고, 그리고 하얀 빨래 할 때.
네. 음. 하얀 빨래 할 때는 과탄산소다 쓰셔야 되는데.
구연산, 구연산 하면 또 되게 하얗게 되던데? 그,
표백에는 과탄산소다예요. 표백에는.
어, 과탄산소다도 넣긴 해요. 같이.
같이 넣으면 안 돼요.
어, 진짜요?
네.
음.
둘이 반대되는 성분이라서 구연산은 원래 섬유유연제 대용으로 쓰고요.
응. 응.
표백을 위해서 쓰는 게 아니에요.
어.
섬유유연제 대신에 구연산을 넣는 건 맞아요.
응.
식초 언제 써요?
식초 여기 통세척할 때.
통세척할 때
얘랑 구연산 넣고. 과탄산 넣는 거예요?
하나만 넣어도 돼요. 어, 크게 상관없는데요.
저 근데 웬만하면 다 거의 구연산을 넣거든요. 잘 몰라서.
그 구연산,
구연산에 얘랑 같이 넣으면 뽀글뽀글 하잖아요.
구연산이랑 식초 둘 다 산이거든요.
네.
둘 다 산이라서 역할이 비슷한데 구연산이 조금 더 세요.
아, 진짜요?
강산성이라서. 예.
아,
세탁기 통세척을 위해서는 과탄산 소다가 좀 더 답에 가까워요.
아, 그래요?
예.
몰랐어.
보통은 섞어 써도 괜찮은 게 있긴 한데 이 세제에 대해서 정확히 모를 때는 단일 세제로 쓰는 게 좋아요.
응.
화학 반응이 일어나가지고 어떤 안 좋은 기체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베이킹소다 언제 씁니까?
베이킹소다. 이거는 과일 세척할 때도 쓰고, 그리고 여기 가스렌지.
네. 잘하고 있습니다.
그건 맞아요?
네, 이 용도로 쓰면 돼요.
아, 어, 네.
얼추 써 있잖아요. 여기 선생님 보면 세제를 많이 사놨어요.
네.
베이킹소다도 원 플러스 원인가요?
어, 네, 쿠팡에서 사면 그렇게밖에 안 팔더라고요.
그러면 다이소 가세요. 하나씩 팝니다.
아, 다음번엔 그렇게 할게요.
네, 이게 자리 차지하거든요.
이거 하나 사면 생각보다 되게 오래 써요.
그니까요.
네. 이거 얼룩 제거제 쓰시나요?
어, 네, 개 많으세요. 화, 저기 거실 화장실에도 있어요.
오케이.
하나 가져가서 쓰실래요? 걔 진짜 잘 지워져요.
얼룩이 잘 지워져요?
네.
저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어, 하나 쓰세요. 그거 애기, 애기 옷이나 이런 거에도 지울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아, 그거는 얘를 써서 물에 희석시켜서 하는 거예요.
네.
얘도 약간 락스 대용처럼 쓰는 거거든요.
아, 이게 섞여있구나. 그러니까 이런 게 굳이 별도로 안 사도 돼요.
왜요?
집에 있는 것만으로도 만들 수 있으니까.
어, 진짜요?
응. 여기 보면은 베이킹소다 플러스 구연산으로 돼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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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진짜? 어, 생각도 못 해봤어요. 아, 이건,
이걸 잘 보면은 우리 집에 있는 세제로도 만들 수 있는 제품들이 되게 많아요.
어, 그렇구나.
그러니까 굳이 불필요하게 많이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죠.
얘도 표백 될걸요? 저 표백제 가루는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
비슷하죠. 산소계 표백제라서.
응.
여기 세탁조 그려져 있잖아요.
네.
거의 과탄산 소다랑 거의 다 똑같아요. 아, 참 밥솥 있는 곳에 먼지가 많아서.
밥솥을 안타깝네요. 저희 소비하는 게 너무 오래 걸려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걸 넣어도 이십오 밀리리터? 이 정도밖에 안 넣어서 진짜 소비하는 오래 걸려요.
네. 다른 사람들이 유용하게 써줄 거예요. 좋은 생각입니다. 거기 잘 안 되면 그냥 세탁 세제 좀 뿌려서 솔질해도 꽤 괜찮거든요. 여기 있어요, 솔?
어, 네.
파이팅, 파이팅.
A few moments later.
잡았어요?
네.
하나, 둘, 셋.
근데 기계를 눕혀도 되는 거예요?
그냥 눕혀도 돼요.
아, 어떻게 꺼내요?
이따 꺼내면 되죠. 촬영 잘 되고 있나요?
<laughs>
생각보다 무겁네요.
아, 그래요? <laughs> 잠깐 내려놓으세요.
굳이 절대 못한다. 여기 내릴까요? 저 어차피 내리, 저 써야 돼서 발판은.
둘이 했으면 싸웠다.
어, 혼자 하지 마세요. 하나.
먼지 필터도 쓰고 자주 갈아줘야 돼요.
네.
네. 이게 어쨌든 중고 제품이니까 네.
음.
웬만하면 한 번 쓰고 한 번 갈아줘 하는 게 좋을 거예요.
음.
혹시 헌칫솔 있나요? 안에 이거 좀 청소하려고 하는데 하나만 주세요.
있죠?
이거 닦고. 여기가 먼지가 모이거든요. 여기.
아, 오, 많이 모이네요?
네. 원래는 전용 청소솔이 있는데 칫솔로만 해도 무난해서 여기 세탁기 돌리고 이제 건조기 넣잖아요.
네.
근데 건조기를 쓰면 아시겠지만 건조기 또 넣으면 안 될 의류들이 있어요.
옷들. 네.
특히 뭐 여성 속옷류 같은 것도 돌리면 좀 쪼그라든 게 있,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럼 그런 거는 그냥 바로 여기서 걸어버리세요. 네.
음, 네.
그럼 동선이 여기서 다 해결되잖아요.
그쵸, 그쵸.
네, 그렇게 하면 좀 편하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평소에도 여기가 이제 세탁을 하다 보면 이 바닥이 좀 지저분해져요. 그럴 때 아, 아까 한 것처럼 가볍게 물청소 한다든지, 물청소 번거롭다, 청소포로 그냥 좀 닦아만 줘도 나쁘지 않거든요.
음, 네.
여기 그렇게 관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거실 식탁 위에 이거 잡동사니 다 쌓여 있잖아요.
네.
언젠가는 자리 찾아서 갈 건데 그 전에 여기서도 버릴 거 두 개를 찾는다면 뭐가 있을까요?
이거.
하나, 하나 빼고.
그거 계속 버리고 싶었구나? 아니야, 그거 걔 같이 버려도 돼.
어, 오케이. 뭐예요 이건?
어, 내 선풍기인데 네가 왜 버려?
많이 샀잖아.
아내분 버려도 될까요? 아내분 물건은 잘 얘기하고 안 버리면 혼나요.
아니, 이거 얘가 덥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목에 걸고 다니라고 해서 했는데 한 번, 한 번 들고 나가고 반, 그러고 안 가져가요.
네. 네. 선풍기가 많으니까 버리고 싶대요. 버리겠습니다. 아내분 더 고르세요.
얘요.
남편은 버리기 힘들어요.
얘요.
좀 더 멀리서 봐요. 멀리서 아니면. 멀리서 보면 무조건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네.
원래 요렇게 붙였어요.
여기에요?
네.
어떻게 둬야 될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게 식탁이 집기 대비 좀 커요.
아.
네.
그래서 말씀대로 그나마 여기에 둬도 답답할 거고 어디에 둬도 답답하거든요.
음.
이 식탁은 최소 거의 막 육 인용 막 여섯 명이 앉아서 쓰는 건데, 네.
이거 원래 옆에도 이렇게 다 열려서 원래는 이렇게 늘려서
열 명
아, 거의 열 명까지 앉을 수 있는.
늘려서 쓰는 거였어요. 네.
네.
앞으로도 좀 손님 초대해서 많이 놀 것 같아요. 그러면은 둘 가치가 있고요.
네.
여기다 둬가지고. 근데 손님 많이 와봤자 선생님 두 분 포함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두세 명, 다섯 명까지 모인다.
네. 네.
저는 이거 그냥 처분하고 좀 더 작은 식탁을 차라리 하는 게 어떨까 싶기도 하고.
음. 근데 얘는 얘는 세로로 둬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면은
네. 이 식탁은. 음.
대신 좀 답답한 거 감안해야 됩니다.
아, 그쵸, 맞아요.
어제 좀 버리는 게 또 감이 좀 생겼는데요? 아까 저 식세기 세제도 그렇고 버리는 시야가 트이고 있습니다.
그거는 원래 계속 버리고 싶었어요.
어우.
근데 안 통하더라고요. 그래서 안, 자꾸 안 된대요.
남편, 남편이 안 통했다고요? 버리고 싶은데?
그 쓸 수 있대 계속.
아, 네.
그래가지고 계실 때 말해봤어요.
아, 아우, 잘하셨어요.
쓸 거?
네가 결정해. 네가 사왔잖아. 난 쓸 일이 없는데. 사온 네가 결정해. 난 한 번도 안 썼다 그거.
당근!
어, 아니, 오래돼서 당근하기도 좀 네.
어딨어요? 폐기, 폐기. 이거 냄비 받침인가요?
네.
네.
이거 말고 없어요?
아니요, 더 있어요.
있어요. 제가 좋아요.
이거 버리는 거 어때요? 허름한데.
어, 근데 걔 되게 좋은데? 식기세척기 돌려서 하얘졌어요.
허름하다고요.
<laughs> 식기세척기 돌려서 그렇게 됐어요.
버려.
다른 것도 있, 있으면은.
네, 두 개 더 있어요. 제 여기, 여긴가 어딘가에 빼놨어요. 아까 봐가지고.
네.
그래? 난 걔가 제일 좋은데 편해서.
그래요? 이거 쓰세요. 여기, 여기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걔, 네. 알겠어요.
네. 도라지 스틱 드시나요?
이건 버려요. 네, 먹던 거.
지금 세 개거든요?
네. 얼마 없네요.
하나씩, 하나씩 드시죠.
하나씩 먹어요. 네.
하나씩 먹었다 끝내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잘 먹겠습니다. 갑자기 야옹이들이 다 놀러왔네. 아, 밥 먹으러 온 거예요?
간식 달래.
아, 간식 타임. 이거 식사하실 때 밑에 까는 거죠?
어, 맞아요.
쓸 거예요?
아니요, 걔 잘 안 써요.
버릴게요.
네, 가죽이어가지고.
요 수납함 좀 튼튼한 거는 이렇게 보관할게요. 세부적으로 좀 정리하면서 필요하면 하나씩 꺼내 쓰세요. 지금 당장은 뭐 어디 쓸 데가 마땅치 않아요.
음, 네. 네.
요건 나중에 이사 가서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거는 선크림이에요.
오! 아, 저는 알코올 수준 줄 알았어요.
선크림이에요. 그거 몸에 막 바르기 좋아요. 어디 있는지 몰랐는데 여기 있었나봐요.
네. <laughs> 아, 몰랐었던 거예요?
네, 안 보이더라고요, 어느 순간부터. 마지막에 인터뷰할 때는 의자에 앉아서 하고 싶어요.
오,
괜찮은데.
하고 싶어.
좋은 생각이에요.
하고 싶어요.
그렇게 찍어드릴게요.
근데 어, 언제 할 수 있나?
한 잔 하시면 앉아 계세요.
<laughs> 원래 유리치긴 했어요.